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좀 시끄럽죠? 온풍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어, 저희 하우스, 제가 창피하지만 <laughs> 이렇게 오픈을 합니다. 저기 할 일이 태산이에요. 할 일이 태산인데 이렇게 온풍기가 설치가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일하려고 이제 이렇게 트레이에 이제 있는 아이들 있고, 여기 이제 제가 사용하는 온풍기인데 지금 현재 보면은 현재 온도가 구 도예요. 현재 온도가 구 도인데 제가 나, 제가 설정 온도를 십오 도로 해놨는데 낮에도 하루 종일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갖고 좀 온도를 낮춰놨습니다. 그래서 조금 있으면 얘가 꺼질 거예요. 꺼질 거가 <laughs> 그래가지고 꺼질 예정이라서 이제 어, 웬만큼 이제 다육이 구매한 거는 이제 세팅이 됐는데 어, 이제 썬돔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데리고 와야 돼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엽되면서 이제 진열하고 있고 <laughs> 저기 추워갖고 난로 갖다 놓고 어, 요렇게 하고 있는데 어, 나, 오늘 <laughs> 해가 하나도 안 들어와서 지금 너무 추워요. 원래 보통 때 같으면 하우스 온도가 삼십이 도, 삼십 도 막 이렇게 될 건데 지금은 해가 하나도 없어갖고 예, 하우스 안에 온도가 어, 구 도? 아까 구 도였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잠시만요. 어, 이제 모래요정에서 이제 구매했던 아이들이고요. 어, 그 다음에 모래요정하고 그 다음에 어, 로맨스 다육에서 이제 구매했던 아이들 이제 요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하엽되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저쪽 하우스 다이 정리하느냐고, 아, <laughs> 어우 조용해. <laughs> 다이를 얼른 정리해서 다이를 이동하고 저쪽에도 빨리 이제 제초 매트, 이제 제초 매트를 깔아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뽑아, 뽑아져서 온 아이들 이렇게 하우스에서 이제 말리고 있어요. 말리고 있고, 어, 네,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해가 좀 비치다. <laughs> 얼른 영상 찍어야겠다. 다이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드린 영상이 날라갔어요. 제가 삭제를 해버려가지고 <laughs> 지금 부랴부랴 지금 다시 찍으러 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어, 세팅되어 있는 아이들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얼른 해가 넘어가기 전에 테이블에 있는 아이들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라피네고요. 얘가 여기 있을 사이즈가 <laughs> 아닌데 지금 얘가 왜 여기 있지? 이거는 식재했던 아이들이라서 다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얘하고 야도 왜 여기 있지? <laughs> 사이즈가 여기 있을 사이즈가 아닌데. 잠시만요. 이동을 할게요. 네, 기억이 안 나요. 어디를 찍었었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laughs> 내가 어디를 찍었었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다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영상이 날라갔어요. 속상해 죽겠습니다. 그래갖고 하도 영상을 찍고 그러니까 어, 공간이 부족하다고 빨리 영상 삭제하라고 <laughs> 하도 난리를 쳐가지고 핸드폰이. 네, 그래서 <laughs> 이제 핸드폰이 하나 갖고 모자라요 지금. 음? 지금 그래서 이제, 어, 해가 오후에 살짝 비친다고 해서 네, 얼른 영상을 찍고 이제 그러고 이제 제가 오늘은 또 엄마를 만나, 엄마, 엄마 만나가지고 <laughs> 네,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엄마랑 딸내미랑 오늘도 만나요. 어제도 만났는데. 요 아이 이름이 프렌체 철화라는 아이네요. 프렌체 철화. 아, 그래갖고 어, 어, 요거는 메비나금인데 이제 조금, 조금 텐션이 올라왔어요. 음. 네, 원종 카시즈 철화? 원종 카시즈 철화가 되게 비쌌는데 해도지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 어우, 추워, 추워. 오늘 날씨가 진짜 엄청 춥습니다, 여러분. 그래갖고 진짜 하우스를 나오기가 정말 정말 싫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영상 찍은 게 날아가가지고 지금 제가 <laughs> 부랴부랴, 예, 부랴부랴 이렇게 찍으러 왔고요. 어, 확실히 식재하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이제 전체 샷, 뷰, 이제 요런 거를 보여드리는 게 더 좋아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키스미죠? 키스미. 그래갖고 제가 영상 날라간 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요렇게 다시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해가 있을 때 얼른 찍어야지. <laughs> 해가 없으면은 또 얘네들이 얼굴이 칙칙하게 나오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요렇게 한 번씩 더 영상에 찍어드립니다. 요거는 하나초 철화입니다. 가격이 어마무시했어요. 어, 요것도 제가 이제 거실에서 한참 놔둬갖고 잎장이 이제 물른 거예요. 온도가, 거실 온도가 따뜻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잎장, 아랫입장이 요렇게 <laughs> 요렇게. 요게 이름이 뭘까요? 나비로제입니다. 나비로제. 요거는 핑크밀리죠. 핑크밀리.
추워지기 전에 관수를 살짝 했더니 어, 좀 낫네요. 어, 요거 이름 뭐죠, 여러분? 요거 요거? <laughs> 요거 이름 뭐지? 아, 이름표 빨리 해줘야지. <laughs> 이름표 빨리 해줘야지 안 되겠어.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사막여우죠? 사막여우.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담홍이라는 아이입니다. 담홍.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빅토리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페리도트죠. 페리도트, 사막여우. 요거는, 요거는 무슨 무슨 모르겠다. <laughs> 그건 모르겠다. 요거는 앙떼떼죠? 두포트 합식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모찌입니다. 모찌도 세 개 합식이에요. 모찌도 균에 자, 되게 잘 타는 아이예요. 방지를 잘 해줘야 됩니다. 네, 요거는 웨딩 같아요. 웨딩 같고, 요거는 되게 이쁘죠? 안젤리나, 안젤리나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한번 쭉쭉쭉쭉 하고, 요 다크오팔은 쪼니 패밀리님이 저 구름다육 그 실방에서 음, 선물해 주셨던 아이고요. <laughs> 자, 요거는 애슐리입니다. 애슐리. 음, 요거는 골든 섀도우죠? 그리고 여기 신기하죠? 선샤인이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화이트 길바. <coughs> 화이트 길바 대품인데 두 포트 합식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추파춥스죠. 그리고 여기 엔시노, 엔시노도 있고, 확실히 이런 레귤란시스, 이게 이름 뭐지? 아, 원종 레귤란시스. 이런 아이들이 자리 잡을 때 되게 못생겨요. <laughs> 너무너무 못생겼죠. 음. 요 라피네도 깍지가 있어서 제가 다시 분갈이를 해줬던 아이고요. 어, 엔시노는 제가 이거 분갈이 하기 전에 어, 물을 한 바가지를 줬어요. 물 반응이, 물 반응을 엄청 잘했을 때 분갈이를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잎장 얇은 아이들을 분갈이 하실 때는 어, 저면으로 충분히 잎장에 물이 많이 머금고 있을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셔야 요렇게 요렇게 하엽을 많이 안 집니다, 여러분. 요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잎장 얇은 아이들을 분갈이 하실 때에는 얘네들이 아주 좋은 컨디션일 때, 잎장에 물을 가장 많이 머금고 있을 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요렇게 요렇게 잎장 적응할 때 안 지저분하게 할 수 있는 네, 방법입니다.
요거는 베르단디라는 아이인데 이게 그 프리티 다육에서 이제 구매를 했던 아이인데 이게 수량이 몇 개 <laughs> 없어서 찜할 때 경쟁이 엄청 치열했어요. <laughs> 갱신이 갱신이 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오렌지 킨? <laughs> 이게 이름 뭐지? 어 무슨 킨이지? <laughs> 네, 요거는 에스, 에스메랄다죠? 네. 그리고 요거는 셸리죠. 셸리. 그리고 요거는 체리 하퍼스고요. 요거는 여기 이름 뭐죠? 근데 이게 좀 이상해요. 얘가 좀 이쪽이 좀 이상해요. 네, 요거 요거. 음. 요렇게 입장 적응하고 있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호박 묵은 애들도 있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체리, 이게 화이트팜이죠? 화이트팜. 제가 이제 오래 키운 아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멕시코 로즈라는 아이고요. 이쁘죠? 그리고 <laughs> 예, 여기 핑크, 여기 여기 이게 뭐지? 이름 뭐지? <clears throat> 순간 또 이름이 까먹었네. 이거는 휴밀레스 금입니다. 휴밀레스 금. 이쁘죠? 그리고 여기 여기 핑크 뮬리가 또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가 이름이 어, 이가 이름이 어. <laughs> 코코젠. 이거 코코젠 같아요. 코코젠 같고, 요거는 요거는 어이구, 아, 서브림. 요 아이는 서브림입니다. 서브림이 묵으면 요렇게 핑크한 빛을 띠죠? 음. 그 다음에 여기 로라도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신디라는 아이입니다. 신디. 신디가 요렇게 물이 들어요. 이쁘죠? 그리고 요 아이가 이름이 있는데 이게 뒤지면 나올 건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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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좀 독특하죠? 프리리. 네. 요것도 묵으면 진짜 어, 보라색으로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아니, 핑크? 보라? 어. 그래서 요것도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일전에 분갈이했던 앙떼떼고요.
물 반응을 잘해서 여기 틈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틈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엄청난 대품의 앙떼떼를 이렇게 제가 식재를 해봤었죠? 예전에. 네. 벌써 이 주가 지났네요. 영상 보니까. 네. <laughs> 이 주가 지났어요. 벌써. 음. 그리고 요거는 고사홍이죠? 고사홍. 어, 이게 요렇게 봐야죠. 요렇게 요렇게. 요게 자리 잡으려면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아, 크림티죠. 크림티. 그리고 요거는 라울이죠. 라울. 어, 라울이 이쁜 수형 찾기가 좀 힘이 든데 진짜 운이 좋았어요, 제가. 그리고 요거는요, 그란슈즈라는 아이입니다. 그란슈즈. 이제 요렇게 아직 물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란슈즈가. 음. 자, 그리고 요거는 니콜입니다. 니콜. 진짜 제가 오래 키운 니콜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케라리엄. 요거는 멕시코 로즈. 요렇게 있고, 요 아이도 이쁘다. 연화라는 아이고요. 연화. 그리고 요거는 핑크 보라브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진짜 이쁜 아이인데 아직 그 활착을 못해서 네, 아직 되게 말캉말캉하죠? 음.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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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이쁜데 히아리움, 히아리움이라는 아이예요. 이것도 되게 이쁜 아이인데 음. 요렇게 있고 여기 치와와금도 있죠? 음. 아, 요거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요거는 온슬로우고, 요거는 레드벨벳, 요거는 마카롱, 아니 아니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 이름 생각 안 나. <laughs> 네, 그리고 요거, 요게 멀로 몬스터. 멀로 몬스터가 약, 이거는 금이 아니고 그냥 멀로예요, 멀로. 멀로인데, 어, 몬스터, 변이기가 좀 강한 먼로. 음. 와, 이쁘죠? 이게 고사홍입니다. 너무 이쁘죠? 어쩜 이렇게 물이 들지? 야, 그래서 고사홍 이렇게 있고요. 요거 크림티입니다. 크림티 이게 두 포트인가 세 포트 합식이에요. 음, 두 포트 합식인 것 같아요. 크림티가. 여기 크림티가 또 있네요. 요거는 <clears throat> 어, 어, 이거는 독일 샴페인 금인 것 같아요. 독일 샴페인 금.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한 아이인데 요게 글라우카, 글라우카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수영이, 수영이 너무 못생겨서 싫었는데 이게 흔치 않은 아이예요. K문이라는 아이인데 이게 되게 흔한 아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laughs> 수영이 안 이쁜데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방울복랑이고요. 이거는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 어, 요거는 러우입니다. 러우. 이쪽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썼나봐요, 이쪽을. 요것도 아까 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핑크 보라보? 어, 뭐 약간 이런 것 같고, 멀로 몬스터가 여기도 있네요. 음, 이렇게 이렇게 됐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게 그 수련이라는 아이고요. 요것도 케라리언 같아요. 케라리언. <clears throat> 그리고 요게 안젤리나죠. 안젤리나. 안젤리나가 묵으면 요런 빛감을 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우, 너무 예쁘죠, 이거. 이게 이름이 뭐냐면요, 포베가, 포베가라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이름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laughs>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라우이죠? 음, 라우이. 이거는 설빙입니다. 설빙. 설빙. 그리고 요거는 핑크, 핑크 베라금. 핑크 베라금이고, 큰일 났다. 얘는 이름 모르겠다. 얘는 되게 이쁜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큰일 났다. 이거 이름 뭐지? 진짜 이쁘다. 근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이름 뭐였죠? 이거? 이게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드라큘라고요. 그리고 요게 애플민트입니다. 애플민트. 그리고 요게, 요게 핑크쉘인가? 이름 뭐였지? 핑크쉘인가 뭔가? 음. 요거는 보톡스 미인입니다. 보톡스 미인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요게, 어, 레드 롱기시마, 레드 롱기시마. 그리고 요거는 멀로금이죠. 멀로금. 아, 어, 음, 대충 다 보여. 이거는 오팔리나, 오팔리나, 오팔리나. 요거는 서브림, 음, 서브림인 것 같아요. 음. 자, 요렇게 해서 영상이 날라가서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시 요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음.
와, 라우이 컨디션이 너무 좋다. 음. 자, 요렇게 해서 <laughs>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네, 영상이 날라갔어요. 이제 조심해야 돼요. 영상 안 날라가게. <laughs> 네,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쉽지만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